아, 근데 너 이거 어저께 세수를 하는데 제가 어저께도 잠을 안 잤겠죠 당연히. 근데 눈을 봤어요. 근데 눈에 기생충이 있는 거야. 그, 아, 내가 이렇게 봤는데 이제 면봉을 한번 닦잖아요. 여자분들 아시죠? 이제 화장하고 나면 이렇게 한번 닦거든. 근데 닦는데 눈동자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진짜 구더기 같은 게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씨 뭐야, 나 기생충 먹었나? 이러면서 <laughs> 딱 봤는데 아 이게 흰자가 부어오른 거더라고. 그래서 내가 나는 흰자가 부어오른 게 처음이었어. 물론 가끔 이제 성형후기 궁금해가지고 성형후기 같은 거 <laughs> 찾아보면은 뭐지 뒤트임하면 여기가 붓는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없어지면 그런 줄 아세요? <laughs> 자, 여튼간 여기 딱 부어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계속 결막염 느낌이 났는데, 여러분 참고로 결막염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알죠? <laughs> 늑막염, 결막염 이거 음운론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여튼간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아 내가 너무 눈을 혹사했나 보다 하고 일단 이거 썼는데 제가 이따가 동영할 때는 또 렌즈를 낄 겁니다. <laughs> 여러분.